5월 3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9평형은 6억 6천만 원에서 7억 6천만 원, 34평형은 7억에서 8억 5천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용 74타입 최근 매매 실거래가부터 보겠습니다. 74타입은 최근 6억 3천만 원에서 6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다음은 전용 84타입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34평형은 최근 7억 4,700만 원에서 8억까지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우미린더시그니처 아파트 장점 설명드릴게요. 먼저 입지 장점 및 교통 환경 설명드릴게요. 롯데 컨소시엄의 넥스트 콤플렉스 역세권 개발 사업 예정지인 중심 상업지구와 초인접해 있고 신설역 인천 1호선 연장 101역과 황금 역세권 서울역까지 30분 이내, 김포공항까지 이정거장 마곡, 업무지구까지 20분에 진입 가능합니다. 주변 커뮤니티 센터로는 다목적 실내체육관, 실내골프 연습장, 남녀 구분 독서실, 작은 도서관, 카페, 게스트하우스, 어린이 놀이터 등이 있어 단지 내에서도 다양한 취미생활이 가능합니다. 검단 중심 상업지구 생활 편의시설과 김포 풍무의 생활 인프라까지 빠르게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위치입니다. 단지 내에 펼쳐진 생태연못과 주변의 계양천 수변공원, 근린공원 등 다양한 공원들에 위치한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 중학교의 도보 통학권이 가능하며 인천영어마을 에더블 국제학교 등 자녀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